안녕하십니까, 황승택입니다. 오늘은 그 인터넷 게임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실적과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조금 뭐 미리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NAVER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십팔 일 날 발표가 됐고요. 나머지 기업들은 이월 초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전반적으로 인터넷 플랫폼 기업들의 실적에 대해서는 뭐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NAVER의 실적에서도 나왔듯이 커머스나 광고, 컨텐츠 이런 부분들의 실적이 뭐 꾸준히 이제 긍정적으로 그 발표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뭐 상대적으로 이제 게임 부분 같은 경우는 뭐 기업별로 좀 온도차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실제로 뭐 플랫폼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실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 모멘텀이 같이 가는 그런 그림이 되는 반면에, 게임 같은 경우는 뭐 실적하고 모멘텀이 이제 같지가 않다. 이게 개별적으로 좀 따로 접근해야 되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지금 NAVER하고 카카오의 실적이 좋을 걸로 보고 있고요. 뭐 실제로 이제 뭐 재밌는 부분은 NAVER하고 카카오의 실적이 이제 얼마나 이제 그 간극이 좁혀드느냐, 이런 부분들도 재밌는 뭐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게임 부분 같은 경우는 개별 업체별로 조금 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뭐 신규 게임 관련된 부분과 해외 커버리지, 실적보다는 그게 더 중요할 걸로 보고 있고요. 뭐 넷마블 같은 경우는 뭐 후행 라인업을 좀 봐야 될 걸로 보고 있고, 뭐 그다음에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는 뭐 자회사 상장 같은 경우 상장 관련된 이슈들 이런 부분에 좀 주목해야 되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이제 게임주에서는 뭐 엔씨소프트, 위메이드, 컴투스 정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실적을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은 NAVER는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번에도 사 분기에도 커머스 부분이 전반적으로 실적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커머스 부분의 실적은 와이와이로 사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전체 매출이 이십팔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와중에 커머스 쪽이 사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하면서 실적을 견인을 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그 에스엠이들이 이제 코로나 시국에 온라인 전환을 가속화하면서 이제 거래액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스마트 스토어 같은 경우도 가맹점이 사십일만 개로 월 한 만 개 정도 증가를 하면서 빠른 속도로 거래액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이고, 특히 이제 거래액 같은 경우 보시면은 사 분기 때 스마트 스토어 거래액 같은 경우가 큐오큐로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는데요. 십이월 같은 경우는 무려 구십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핀테크 매출 같은 경우는 이제 NAVER 페이 관련된 결제 수수료인데 이 매출도 당연히 한 육십팔 퍼센트 성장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커머스 부분의 실적이 전체 실적을 견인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광고 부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작년 삼 분기부터 NAVER 같은 경우는 이 쇼핑 검색 부분이 아예 커머스 부분으로 빠졌기 때문에 실제 검색은 이제 퓨어하게 검색 광고하고 그다음에 디스플레이 광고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 광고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성과형 광고가 굉장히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기에도 성과형 디스플레이 광고 매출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전체 그 광고 매출 십일 점 삼 퍼센트의 성장을 견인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웹툰 같은 경우도 뭐 일단은 그 매출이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뭐 최근에 아시는 것처럼 넷플릭스의 스위트홈 같은 경우가 그 글로벌 흥행을 하면서 다시 이제 웹툰 쪽의 트래픽을 증가시키는 그런 그 선순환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누리고 있다라는 점이 이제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이고요. 이런 현상은 앞으로도 조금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뭐 NAVER가 이제 왓패드를 인수한 부분도 그런 부분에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왓패드를 인수해서 왓패드 아이피를 가지고 웹툰을 그리고 웹툰이 흥행을 하면 다시 이제 왓패드의 트래픽이 늘어나고, 이런 선순환 구조가 앞으로도 좀 지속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NAVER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그 뭐 실적 자료에도 말씀은 드렸지만 뭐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씨제이랑 제휴하는 부분들, 그다음에 엔터사들, 빅히트라, 에스엠, 와이제이 이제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일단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커머스 부분이나 뭐 신규 비즈니스 관련된 기회를 좀 엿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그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왓패드 인수라든지 전반적으로 생태계가 확장되는 그림으로 간다라는 측면에서 중장기 성장에 대한 그림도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카카오 실적이 남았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도 뭐 사실은 NAVER보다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지금 선물하기나 톡스토어를 포함한 커머스 부분, 그 다음에 잘 아시는 이제 톡보드 광고, 카카오 비즈보드 광고가 빠르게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이제 사 분기 때 코로나십구가 이제 확산이 되면, 좀 더 확산이 되면서 일단은 선물하기 부분에서 배송 상품 비중이 확대가 되고, 그 다음에 가입자 저변도 확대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일단은 커머스 부분의 성장이 좀 더 그 견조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배송 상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수수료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객단가, 객단가 부분도 높기 때문에 뭐 배송 상품 비중이 확대되면 수익은 훨씬 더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긍정적이고, 톡보드 광고 같은 경우도 지금 십이월 기준으로 일매출 십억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오억에서 중간에 칠억, 그 다음에 연말에 십억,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고성장을 지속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는 일단은 이 단가 인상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후 중장기적으로는 인벤토리 증가, 인벤토리 증가에 따라서 또 성장을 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P하고 Q가 다 증가하는 그림이다라고 본다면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 톡보드 광고의 성장은 굉장히 견조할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천이십 년 평균을 칠억 정도 본다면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뭐 십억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뭐 이 톡보드 광고 부분에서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신규 비즈니스 같은 경우도 카카오페이라든지 그 다음에 카카오 모빌리티 이런 부분들이 뭐 일단은 삼 분기 때 비이피를 돌파하면서 사 분기부터 이익 기여도를 높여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 실적 자체는 뭐 그 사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을 좀 더 높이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아시는 것처럼 뭐 카카오페이를 시작으로 해서 올해 이제 그 증권을 포함해서 지금 카카오뱅크 뭐 이런 부분까지 감안을 하면 뭐 꾸준히 이제 자회사 상장에 따른 연결가치 재평가 부분도 주가에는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여전히 뭐 좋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재밌는 회사가 엔씨소프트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사 분기 실적은 예상보다 안 좋습니다. 사 분기 실적은 그 예상보다 안 좋을 거라는 이유는 일단은 리니지 M 같은 경우가 그 삼 주년 효과가 일단은 사 분기 때는 이제 좀 배제가 되고요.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도 뭐 꾸준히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사 분기 좀 안 좋고 환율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뭐 실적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부분들은 이 실적보다는 신규 게임 모멘텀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리니지 투엠 같은 경우가 대만하고 일본 시장 진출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요게 이제 일 분기 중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블레이드 앤 소울, 트릭스터 M도 일 분기 중에 이제 출시가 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은 신규 게임 모멘텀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블유게임즈는 뭐 그 말씀드린 대로 환율 효과가 일단 조금 부정적입니다. 삼 분기 대비해서 사 분기 때 환율이 한 육 퍼센트 정도 좀 부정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평균으로 보시면은. 그래서 매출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성장하는 소셜 카지노가 아니기 때문에 매출이 어느 정도 유지된다고 가정하면은 환율 효과 때문에 예상을 조금 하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단은 이 사 분기 실적보다는 이 더블다운 인터랙티브의 재상장 관련된 이슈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넷마블은 그냥 뭐 세븐나이츠투가 잘 돼서 실적은 좀 so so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후행적으로 이제 그 이어진 십이월 달에 그 엠알오씨 흥행이 조금 부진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추가적인 실적 개선 여부는 뭐 이제 신규 게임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조금은 좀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요. 엔에이치엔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지금 사 분기 때 나온 신규 게임들 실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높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건 향후 라인업.
향후 라인업 관련된 부분들도 지금 뭐 일단 기대치가 높지는 않기 때문에 높지는 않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라고 보고 있고, 뭐 결제 부분 정도, 결제 광고 뭐 이런 부분, 이제 사이버 결제가 되겠죠. 이런 부분만 조금 뭐 긍정적이다라고 본다면 전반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위메이드도 실적이 괜찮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모바일 인덱스라는 데서 십이월 달에 이제 게임 부분의 매출들 순위가 나왔는데요. 아이오에스하고 그 다음에 구글 플레이하고 원스토어 매출 합산한 거 기준으로 보면은 그 위메이드의 미르포가 한 육 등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글 플레이 보면 뭐 한 십오 등 박박 이래서 이제 일단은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높지는 않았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원스토어나 뭐 구글 플레이, 아이오에스 이게 다 합치면은 한 육 등 정도고, 실제로 여기는 뭐 갤럭시 스토어 같은 경우 빠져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더하면 이것보다 좀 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분기 실적 예상보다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top pick은 여전히 이제 카카오하고 엔씨소프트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관심 종목으로 약간 뭐 NAVER 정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위메이드, 더블유게임즈, 그 다음에 신규 게임 출시하는 컴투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카카오는 말씀드린 대로 실적이 일단은 실적 개선의 강도가 강하다 라는 게 긍정적이고, 그 다음에 신규 비즈니스 쪽에 좀 이익 기여도가 이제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자회사 상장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강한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적은 안 좋지만 뭐 일 분기부터 이제 신규 게임 블레이드 앤 소울 투하고 트릭스터 M 요런 신규 게임이 있고, 그 다음에 coverage 확대 리니지 투엠의 대만하고 일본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 분기 말부터 실적이 드라마틱하게 성장을 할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 큐, 이 큐까지는 뭐 실적이 드라마틱한 성장을 담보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전체적으로 모멘텀이 좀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뭐 최근에는 지금 엔씨 같은 경우는 뭐 그 중국 진출에 대한 부분도 내부적으로 좀 서두르고 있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뭐 관련돼서 이제 뉴스 플로우도 뭐, 뭐 상반기 중에 조금 뭐, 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NAVER는 말씀드린 대로 뭐 실적이 예상보다 뭐 계속 잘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생태계 확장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굉장히 좀 고무적으로 좀 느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은 뭐 이번 실적 발표에서도 뭐 적정 주가 올렸지만 좀 tone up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뭐 미르포가 예상보다 훨씬 잘 됐다라는 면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긍정적이고, 이게 이제 그 중국 진출하는 부분 관련해서 뉴스 플로우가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퍼블리셔들 선정하는 작업 뭐 이런 부분들 하고 있는 걸로 보고 있는데, 일단 중국 진출하는 부분들이 강하게 좀 모멘텀으로 작용할 걸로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존에 이제 라이센스 관련된 부분들도 뭐 코로나가 좀 완화되면은 점진적으로 좀 풀려 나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긍정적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더블유게임즈 같은 경우는 실적보다는 그 더블다운 인터랙티브 자회사 상장 관련된 부분들이 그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에서 플레이티카라는 이제 일 등 그 소셜 카지노 업체가 상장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 밴드도 넘을 정, 넘어서 이제 공모가도 결정되고 상장 후에도 뭐 주가 흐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감안을 하면 이 더블다운 인터랙티브 디디아이 같은 경우는 그 단순히 이제 매출로만 비교하면은 뭐 한 일 점 삼 조에서 일 점 오 조 사이 정도 지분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더블유게임스의 시가총액이 뭐 일 점 일 조, 일 점 이 조밖에 안 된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 뭐 충분히 연결 가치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넷마블은 그냥 말씀드린 대로 조금은 조금 톤 다운을 했고요. 컴투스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이제 팔 년 만이죠. 팔 년 만에 출시되는 그 서머너즈 백년 전쟁이라는 신규 아이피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일 분기 말 또는 이 분기 초 정도에서 이런 부분들의 이제 그 신규 게임 모멘텀이 좀 강하게 반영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카카오 엔씨소프트에서는 여전히 공격적이고 NAVER는 조금 tone up을 했고, 그다음에 위메이드, 더블유게임즈, 컴투스 정도 업데이트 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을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